조선업 잘 나가는 거 아니었어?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혼자 선방한 이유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아니, 조선업이 요즘 다 잘 되고 했는데 수주량 반토막 났다고요? 그런데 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혼자 잘 나가는 거죠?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삼성중공업은 수주 사십육 퍼센트 감소, 한화오션도 사십이 퍼센트나 줄었는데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수주액 백오억 달러, 목표의 오십팔 점 이 퍼센트 달성했어요. 이 정도면 혼자 선방한 수준이 아니라 거의 혼자 뛰는 중. 비결이 뭐냐고요? 답은 컨테이너선과 엘엔지 운반선에 있었죠. 남들이 쉬는 타임일 때 에이치디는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돈 되는 선박 위주로 알차게 수주했어요. 딱 말해요. 현실판 전략 게임 해버린 거죠. 요즘 사오 육십 대 투자자분들, 이런 흐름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조선은 단순 제조가 아니라 에너지 정치 기술이 얽힌 미래 산업이에요. 특히 미국의 엘엔지 확대 정책, 이건 조선업에게 제이의 골든타임입니다. 그러니까 조선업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누가 전략을 잘 짜느냐, 그게 관건이죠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